샬롬, 7월 셋째 주 주일 교회 소식입니다. 지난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청년부 캠프가 은혜롭게 잘 마쳤습니다.
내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앉으소서. 주님만 나의 보배.
내 마음에,
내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기도와 후원에 감사드립니다. 지난 새생명 초청잔치 새가족을 계속 전도해 주시고 정착을 위해 힘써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금요 성령 집회는 북한 러시아의 정용수 선교사님을 강사로 침례교 해외 선교회와 함께하는 열방 기도회로 드립니다. 목장 식구들과 함께 참여하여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 오후 1시 30분에 본당에서 전반기 정기 사무처리회가 있습니다. 회원 명부를 확인해 주시고 미참자는 위임장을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행세칙 개정안은 게시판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 점심 식사 후 도서관 물품 이동이 있습니다. 모이는 장소는 도서관입니다. 교회학교 여름캠프 일정은 아래와 같습니다. 유치부 캠프가 하나님을 사랑해요 라는 주제를 가지고 오늘 유치부실에서 진행됩니다. 어린아이들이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는 자녀가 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교회학교 캠프 개인 후원을 원하시는 분은 교육위원장 김상수 권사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재학 집사와 동생인 이재현 성도가 개업을 하였습니다. 이재학 서은정 집사 가정에서 개업에 감사하여 주일 간식을 제공해 주셨습니다. 이외에 나머지 교회 소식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